안녕하세요, 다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폰트를 만들었는데 너무 예쁘게 나와서 자랑할 겁니다. 하하. 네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폰트 판매하는 법을 몰라서요. 다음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내가 폰트 만들어 놓은 파일이 어디 있지? 잠시만. 아, 여기 있다. 화면에 띄워줄게. 후후, 어때? 내가 이 폰트 만드는 데만 시간을 엄청 썼다고. 히히. 근데 이걸 어떻게 판매하는지 몰라서. 오, 감사합니다. 제가 새 정책 쓰고 있는데. 히히. 참고하겠습니다. 얘는 내 실시간에 처음 오는 것 같네. 아하하, 안녕? 폰트 살려고? 그럼 3,500원 주고 사. 톡띠 남겨주고. <laughs> 뭐래? 별로 안 친한데. 아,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미안, 우리 그렇게 친하지는 않은 것 같아. 아우, 타이밍이 왜 이러지? 아하하하하. 아, 어쩔 수 없지. 그래, 그냥 너 줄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지 뭐. 응, 그럼 난 실시간 끌게. 채영아, 카톡 봐. 큐큐큐, 내가 이제 완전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군. 후후. 후후, 기분도 좋으니까 실시간 켜야지. 폰트를 한번 판매해볼까? 엥? 뭐지? 일단 채영이 실시간 들어가야지. 안녕하세요, 채영입니다. 여러분들 뽀드득 소세미제 많이 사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진정하시고 반모는 안 받고 있어요. 반모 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하하하. 시청자 수 한 명? 아주 잘 사용하고 있다. 돈 벌게 해줘서 고맙다. 아, 사실대로 말할게. 나 너 폰트 불법 공유함. 아, 속 시원하다. 참 고맙다. 난 그럼 실시간 끈다. 내가 실시간 켜서 복수해야겠어. 안녕하세요. 다음입니다. 제가 오늘 좀 빡치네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복수하려고요. 히히. 오, 그럼 다 같이 복수해요. 복수 방법은 샬라샬라 짤라샬라 이렇게 해요. 어머어머, 모르고 다른 영상을 틀어버렸네. 아, 사실대로 말할게. 나 너 폰트 불법 공유함. 아, 속 시원하다. 참 고맙다. 난 그럼 실시간 끈다. 채영아, 이거 네 실시간이었지? 그럼 지금까지 받은 돈 다 나한테 줘. 야, 무슨 폰트로 8천만 원을 벌냐? 헐, 대박. 이야, 채영이 부자네. 싫은데 내가 왜 네가 뭔데? 에베베베베. 채영아, 내가 너 실시간 실친도 알아냈거든. 현생에서도 반성하길 바래. 저 실시간 꺼요.